천구백구십육 년 한창 올림픽을 치르고 있던 미국 애틀란타. 음악회가 진행 중이었던 올림픽 기념공원에서 폭탄이 터졌습니다. 이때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한 한 남자는 영웅이 되었죠. 그런데 단 며칠 만에 그는 사회의 적, 테러 용의자, 지옥불에 던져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리챠드 쥬얼, 영웅에서 나락으로 추락한 남자에 대한 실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칠일 미국 조지아주 센테니얼 올림픽 공원, 강력한 폭발 사건이 발생, 최소한 이백여 명이 부상했으며 사망자도 발생했습니다. 이날 이곳에는 수천 명의 청중들이 모여 있었어요. 올림픽 행사의 하나로 팝 음악회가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큰 폭발이 일어나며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폭탄이 터지기 직전 누군가가 이를 발견했고 사람들을 대피시키던 와중에 터져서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폭탄을 발견한 남자는 보안 요원이었던 리챠드 쥬얼. 그는 의심스러운 배낭을 발견하자마자 이를 경찰에 신고했죠. 가방 속에는 진짜로 폭탄이 들어있었고 이 사실을 확인하자마자 인파를 대피시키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폭탄이 터지고 말았지만 그 전에 가방을 발견하고 약간이라도 대피를 시킨 덕분에 피해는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리챠드 쥬얼. 그는 하루아침에 국민 영웅이 됩니다. 세계가 집중하는 올림픽 기간에 인파가 모인 곳에서 터진 폭탄 테러, 그리고 이를 빠르게 발견하여 피해를 줄인 영웅. 주요 언론은 리챠드 쥬얼을 과감한 대응으로 참사를 막은 사람이라고 보도했고, 그는 각종 방송에서 시민의 모범, 현장 판단력의 상징 같은 찬사를 받았어요. 그는 평소에도 법 집행에 관심이 많았고 성실한 보안 요원이었다라는 점을 조명했죠. 그런데 에프비아이는 폭탄을 자기가 설치한 뒤 스스로가 발견자인 것처럼 위장한 인물일 수 있다는 프로파일에 따라 그를 일 순위 용의자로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리챠드 쥬얼을 용의자로 특정한 근거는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는 그가 총기 소지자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미국이잖아요. 이것은 불법은 아닌데 여기서는 근거로 작용했나 봐요. 두 번째는 평소 경찰에 대한 강한 동경심을 보였다는 점. 세 번째는 과거 대학 경비원 시절에 과잉 단속으로 해고된 전력이 있었다는 점. 네 번째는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며 어머니와 함께 지냈다는 점. 마지막으론 사회적으로 고립될 것 같은 성격을 지닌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인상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점은 그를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외톨이로 보이게 했고, 에프비아이 내부에서는 히어로 신드롬 이론에 따라 그가 범인일 수 있다는 가설을 세운 거예요. 히어로 신드롬 이론은 사람이 스스로 영웅이 되기 위해 일부러 위기를 만들고 그 위기를 해결한 척하며 자신을 영웅으로 보이게 한다는 심리행동 가설 같은 거예요. 즉, 본인이 위기를 의도적으로 만들고 그 위기를 스스로 해결하거나 해결하는 데 주요 인물로 등장하고 주목받고 싶은 욕망, 영웅이 되고 싶은 열망을 채우는 거죠. 그러나 실제 수사에서는 폭탄 제조 흔적이나 기폭장치, 뭐 씨씨티비, 진술 어떤 것도 리챠드 쥬얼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프비아이는 리챠드 쥬얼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 그럴싸해 보였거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생기는데 바로 이 사실을 언론사에 흘렸다는 거예요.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삼십일, 그러니까 사흘 뒤죠. 애틀란타 저널 컨스티튜션이 에프비아이 보안요원 리챠드 쥬얼을 수사 중이라는 단독 기사를 터뜨립니다. 그리고 곧 미국 전역의 언론은 이 리챠드 쥬얼을 잠재적 폭탄범으로 보도하기 시작해요. 씨엔엔, 엔비씨, 뭐 뉴욕타임즈, 어제까지만 해도 그를 영웅으로 묘사했던 언론들은 그의 총기, 생활 방식, 대인관계 등을 보도했고, 일부 방송은 그의 성격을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식의 묘사까지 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식습관, 과거 연애 경험, 친구 수, 가족 구조까지 모든 것이 범죄자일 것 같은, 범죄자가 나타낼 것 같은 프로파일에 끼워 맞춰지기 시작해요. 그의 친구나 동료, 심지어 초등학교 때의 선생님까지 언론 인터뷰에 끌려갔고 그의 어머니는 매일 기자들에게 시달려야 했습니다. 카메라, 기자, 그리고 편견과 확증 편향은 그를 지옥으로 밀어넣었어요. 수사와 언론의 이중포위 속에서 리챠드 쥬얼과 그의 가족은 완전히 붕괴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그를 면접을 보는 것처럼 속여서 불러낸 다음에 거짓 자백을 유도하기도 했고요. 또 집은 네 차례 이상 수색을 당합니다. 냉장고 속 음식부터 가족 앨범, 어머니의 속옷까지 모두 증거물로 압수되었고, 그들의 집은 이십사 시간 기자들로 둘러싸여 사생활은 완전 사라졌죠. 전화는 도청됐고 직장은 잃었으며 이웃은 그를 피했고 지인들은 연락을 끊고 손절합니다. 사회는 이미 그에게 유죄를 선고한 셈이었죠. 하지만 결국 에프비아이는 리챠드 쥬얼을 정식 기소하지 못했고 그는 무혐의로 풀려났습니다.
마땅한 증거가 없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씌워진 낙인은 지워지지 않았죠. 그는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마는 사회는 그를 완전히 깨끗하게 만들어주지 않았어요. 리챠드 쥬얼은 불안장애, 스트레스, 건강 악화에 시달리며 그렇게 살아가게 돼요. 그로부터 약 십 년이 지난 이천칠 년 그는 마흔넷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테러는 누가 일으킨 것일까요? 그가 사망하기 이 년 전인 이천오 년 연쇄 테러범 에릭 루돌프가 붙잡힙니다. 그는 극우 성향의 혐오 범죄자였고 낙태 클리닉, 레즈비언 바, 그리고 올림픽 공원에 폭탄을 설치한 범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리챠드 쥬얼은 이 사건과 전혀 무관한 정말로 폭탄 테러로부터 사람들을 구한 영웅이었던 거죠. 아, 그러면 뭐합니까? 리챠드 쥬얼은 자신의 삶과 명예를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채 이 년 후 세상을 떠났고, 그를 몰아세운 이들 중 비공식 합의는 했을지언정 공식적으로 사과를 제대로 한 언론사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가 남긴 말은 짧고 명확했습니다. 그들은 악당을 만들고 싶어 했고 나는 그 틀에 맞아 떨어졌을 뿐이다. 자, 이 이야기에서, 어, 단지 리챠드 쥬얼 한 사람이 겪은 비극이라고만 볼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럴 것 같다는 인상, 어딘가 이상하다는 추측, 그리고 그것을 확신으로 바꾸는 사회, 이런 구조 속에서 우리는 언제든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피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아니면 말고식의 대중적인 린치는 거의 선을 넘게 되고요. 선을 넘으면 무조건 흉터가 생겨 낫지 못하는 그런 폭력이 되고 말지요. 그럴싸하다, 이 문장이 그럴 것이다로 바뀌고, 또 그럴 것이다라는 문장은 그렇다라고 바뀌죠. 이 사건이 상징적이기도 하고 워낙에 뚜렷해서 망정이지. 이런 식의 판단으로 사람 하나 파묻어버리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일은 허다합니다. 정의가 승리한다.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 여러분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게다가 당시 언론과 수사기관이 그랬듯 확신을 먼저 가지고 근거를 파내는 식의 태도는 정말 정말 위험해요. 보세요. 증거가 없어서 에프비아이는 리챠드 쥬얼을 기소조차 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뭐해요? 사람들은 모두 그가 증거를 남기지 않은 테러범이라고 생각했으며 그의 삶은 완전히 파괴되었잖아요. 만약 진범이 밝혀지지 않았다? 그는 죽을 때까지 폭탄 테러범으로 기억됐을 것입니다.
자, 갑자기 생각나는 게 아시는 분은 아실 타진요 기억나시죠? 이 가수 타블로 씨가 학력을 위조했다고 하면서 타블로에게 진실을 요구합니다 라는 카페를 만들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아주 조리돌림을 하고 탈탈 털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아직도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타블로의 학력엔 미심쩍은 부분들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방송에서 타블로 씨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기 있는 컵을 컵이라고 설득하는 기분이다. 사람들이 나를 못 믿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믿는 거 아니냐. 제 생각엔 이거 진짜 명언 같거든요. 그때 그 광기. 이런 식의 린치는 한 개인에겐 계속 곪아 터지기를 반복하는 심각한 트라우마를 남겨요. 이런 비슷한 일이 타블로라는 계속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게 아니었고 광기였다라는 사회의 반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보통의 한 사람이라면, 우리 직장 동료고 내가 아는 사람이고 한 다리 건너서 봤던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지금 저의 혹은 여러분들께서 겪었던 시간과 사람들 중에 우리의 무례한 낙인 찍기로 인해 억울해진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우울증 약을 복용하는 사람, 평소에 공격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 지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 평소에는 그냥 같이 사는 사람이지 뭐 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떤 일이 생겼다, 어떤 사건이 발생했다 라고 하면 우리는 쉽게 그들을 카테고리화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 이 카테고리를 근거로 삼아 확신하고 몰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엔 참 심리학자, 프로파일러, 인간을 간파하는 눈을 가진 사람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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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습니다. 만약 그게 틀리면, 그게 아니면 어쩌려고 그렇게 쉽게 판단할까요? 어, 아니면 말고 하면서 신경을 딱 끊어버리나요? 아니면 어, 확증 편향적으로 아니야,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다니까 하면서 끝까지 몰아붙이려나요? 모르겠습니다. 둘 다 저는 별론 것 같아요. 다만 나의 확증 편향으로 인해 누군가를 고립시키거나 상처 주진 않았었나, 저는 어, 지난 저를 조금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자, 실화 이야기를 쭉 해드렸지만요. 사실 오늘 말씀드린 건 영화 리챠드 쥬얼을 말씀드린 거예요. 어, 이 영화는 많은 각색이 있긴 하지만 전체 이야기 구조나 주요 사건들, 주제의식이 정말 명확하고 뚜렷한 명작이니까요. 여러분께서 꼭 보시길 바라는데 보다 보면 속 터질 수도 있다는 점. <laughs> 어쨌든 명작으로 평가를 받는 영화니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틀렸다면, 매우 위험한 판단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천천히 해야 한다 라는 것을 우리 함께 좀 공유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자, 저는 언더라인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